네, 동동이들 정말 유한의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 동동이들 제가 왜 닉네임을 뇌병변 동훈이라고 지었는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그냥 저는 뇌병변 장애인입니다 라는 걸 있는 그대로 받아주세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모든 게임이나 뭐 닉네임을 뇌병변 동훈, 동훈이라고 어, 지은 거예요. 굳이 숨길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? 근데 제가 위플레이를 해봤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게임만 했다면 어 컨셉이네 컨셉이네 자꾸 자꾸 그래요. 제가 채팅으로 자꾸 컨셉 아니에요 라고 해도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뇌병변 유튜버입니다. 한번 유튜브에 쳐보세요 하면은 그제서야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해요. 저는 이게 너무 싫어요. 저, 저는 솔직하게 말했는데 그걸 안 믿어요. 끝까지 컨, 컨셉이라고 하거든요. 왜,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 왜 솔직하게 밝혔는데 인정을 안 해주는지 모르겠고, 제가 만약에 나쁜 마음을 먹고 장애 컨셉을 하는 거라면은 그건 정말로 나쁜 거예요. 그건 용서받을 수 없는 짓이고, 네, 저는 그런 짓 안 해요. 저는 진짜 진짜 뇌병변 장애인입니다. 제발 위플레이 할 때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래요. 정말 재밌게 하는 게임인데 맨날 오해를 받으니까 저도 너무 싫어요. 오해받기가 너무 싫은데 이 영상을 보고 더 이상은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더 이상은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, 그럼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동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 바이.